여러분, 에누리TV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에누리 TV 여러분. 저는 연진.
이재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상은 하셨겠지만
전혀 말을 해주고 예상을 했다고 하세요.
얼마 뒤에 수능이 있는데 두 분이 이제 수능을 볼 거예요.
아, 저는 그 고등학교 진학과 동시에 공부를 놨어요.
나 진짜 이거 미칠 것 같아.
학창시절에 어떤 학생이었나요? 별명 같은 게 있나요?
쓰레기통이야, 쓰레기통.
쓰레기통?
쓰레기만 만난다 그래서.
<laughs> 아, 근데 여러분 진짜 놀라운 사실, 그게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
<laughs> 진짜로.
그게 고등학교 때뿐만이 아니고
두 분 그 수험표에 사진 있잖아요.
네.
그건 어떤 스타일이에요?
내가 졸업 앨범 보면서 좀 후회할 것 같은 게 화장 괜히 진하게 했다가 막 촌스러워 보일까 봐 그거 걱정돼가지고 저는 진짜로 막 다 화장하고 막 이러는데 저 그냥 이렇게
노력을 안 했네. <laughs> 저도 약하게 했어요. 근데 이때는 화장을 못했을 때여가지고.
아니, <laughs> 놀아줘요. 놀아줘 조빈 씨 아니에요?
아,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놀아줘. 와, 진짜 심각하네. 저는 참하잖아요. 아, 큰일 났다.
그래서 언수회를 볼 건데 총합을 기준을 정하시면 돼요, 두 분이.
아, 기준이요?
아, 진짜 요즘 친구들이 보는 거예요?
네. 그쵸.
오케이, 40점 더 이상 못 봐드려요.
진짜 40점.
아, 바꿔줄 생각 없어. 돌아가.
진짜 돌아가. 진짜 돌아가.
<laughs>
시험 시간은 80분이에요.
와, 진짜, 아유, 야, 80분이요? <laughs>
아, 조용히 좀 합시다. 저분 연필로 주세요. <laughs> 딸깍딸깍거리고 못하게. 아, 진짜 방법도 진짜 다양하다.
네, 컨닝하는데요?
아, 죄송한데 컨닝 할 게 없는데 뭘 컨닝해요.
아, 자꾸 컨닝하시는데. 제 펜 좀 주세요.
보지 마세요, 시험. 좀 조용히 좀 해주. 미쳤나봐.
아, 진짜.
너에게 빠졌어. 아까가 그리워. I'm your man,
진짜 씨. 아, 씨, 난리 났다. 저희 조용히 좀 합시다.
I'm your man.
화음의 모습을 표현하려는 의도가 본문에 나타나는 상대는 확인하려는 바입니다.
대화의 흐름을 고려할 때 기역에서 미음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채점하겠습니다.
네.
아,
1번에 1번.
3번에 3번, 3번에 3번, 4번에 5번, 5번에 4번,
오케이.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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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씨. 다 틀리네, 우리?
45번에 4번.
아.
반대도 못했어.
40점.
39점입니다.
우와!
와, 잘했네, 그래도.
아.
7등급.
아니, 그 정도는 아니에요. 오, 괜찮다. 저희 풀어보면 되나요?
이걸 어떻게 풀어?
진짜 아예 모르니까 벡터라는 게 뭔지 알려주세요, 저한테.
몰라요, 저도.
아, 그래서 이쪽으로 가라라고 표시가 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아, 오른쪽으로 가라.
이쪽으로 가라.
두 벡터 A 오른쪽.
오른쪽으로.
그럼 답이 오른쪽에 있다.
가는 거지?
<laughs> 답 1번, 2번은 빼세요.
1번, 2번.
3, 4, 5 중에 하나예요, 제가 봤을 때.
제일 오른쪽에 있는 거.
봐봐요. A, 2, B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A 한 칸 갔어요.
오케이, 오케이.
2, B 두 칸 가요. 그럼 5번이에요.
이게 이미, 이게 뭐예요? 임씨구나, 성이.
임시, 임시지.
성이 임씨.
스탑하세요. <laughs> 시작.
네. <laughs>
대화를 듣고 여자의 의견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자. Andrew, you look unhappy. What's wrong? Hi, Miss Benson. I've been trying this chemical...
자, 천천히 읽으세요, 천천히.
이거 모르겠는데? Resection experiment again and again, but it's not working. Why? Isn't it working? I don't know. Maybe I don't have much talent for chemistry. Okay. Don't be so hard on yourself. So what should I do? I believe that the path to success is through acknowledging failure. What do you mean? By examining what went wrong in your experiment.
<laughs> 한 글자씩 이거예요.
<laughs> 어떻게 읽어요?
<laughs> 단어 조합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해야 되는 거야?
Experiment.
문장이 어디서부터 어디예요?
You can do it right. You mean <laughs> that even though my experiment didn't work, I can learn something from failure.
응?
뭐야? 뭐야 이게? Exactly. If you figure out how and why it didn't work, you can succeed at your experiment. Now I understand. I'll review my experiment. 이게 뭔지 모르겠어. 이게 뭐라고 읽어요?
Experiment?
응.
모르겠어.
Thanks.
오케이.
이제 2주가 남은 시점에서 어떻게 공부를 이제 막바지 공부를 어떻게 해야 하냐.
공부를 그러니까. 요점만 정리되어 있는 걸 봐야 되지 않을까요? 진짜?
너무 많아 이거 할 게.
맞아.
그냥 요점만 진짜 그냥 쏙쏙 봐야 돼요.
진짜.
내가 봤을 때 속독학원을 끊으세요.
요점만 쏙쏙 봐야 돼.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그 엄복동 씨가 탄 자전거의 모델명 말하세요. 이렇게 했는데 그거다. 그 속성 속독을 다니신 다음에 책을 외우세요.
정말 이번 수능 중요하겠지만, 아, 중요해요. 중요하지만 여러분의 인생의 전부는 아니라는 거, 진짜.
맞아, 맞아. 중요한 거 여러분들이 아무리 못 쳐도 저희보단 잘 쳐요.
아, 맞아.
<laughs> 저희가
대학교 못 가면 진짜 마지막일 것 같고, 막, 나 인생 망할 것 같고 막 그랬거든요.
나도 그랬어.
근데 살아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아, 진짜 아니었어요.
네, 지금이 제일 힘들어요, 저는.
<laughs> 아, 좀
또 여러분, 그리고 20대 때 술 정말 많이 마시고, 어머, 술 정말 많이 먹게 되니까 고등학생 때 술 마시지 마세요.
술 마셨나 봐요?
아니요.
<laughs> 와.
진짜 20대, 20살에 처음 먹어봤어요.
사실 정말 짧다고 느껴질 수도 있지만 진짜 긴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그 안에 판도를 뒤집을 수 있어요.
맞아요, 진짜.
갑자기 시험 전에 막 문제를 봤는데 그게 나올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 이제 고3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화이팅 외치면서 저희가 마지막으로 또 오늘 에누리 끝내보겠습니다. 고3 여러분들 화이팅 하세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꼭 눌러주세요. 안녕!
여러분, 악플 달지 마세요.
<laughs> 악플은 나쁜 거예요. 뿌뿌.
<laughs> 다 고소해버릴 거야.
<laughs> 헐, 진짜 무서워. 최고조로 올랐을 때 이때다 이러고 바로 엎드렸어.
아, 남들의.
바로. 아니 왜냐면 나는 깨 있으면 옆에 사악거리는 소리만 이렇게 방해할.
아.